그렇습니다. 자, 아탈 반지, 아탈 스펙은 이렇습니다. 60은 어디 가냐고? 투자한다고 갔으면 여러분 이게 스펙 올린다고 다 갔습니다. 네. 50만이 들어간 배화무기죠. 에휴. 자, 명중 붙은 거 하나 때립시다. 36% 명중 저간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매우 좋아요. 그러면은 명중 36%고 공격력이 1500금 되네요. 거기다 배화 버프 받으면은 작살나겠죠. 네. 네, 채팅 버그, 채팅 버그. 유리아 처음 들으니 재밌네요. 호호호호호. 못된 인간. 빅 정강방걸. <laughs> 써보고 싶다. 그때는 이제 그거 썼었죠. 그 이제 디오네 썼었죠. 근데 이번에는 이거 써가지고 크론 써가지고 그냥 순수 아탈란테 딜을 봅시다. 좀 밀자, 좀 밀자. 이 자식들이 말이야. 자, 초로록 초로록. 역시 라인 미는 거는 수가 작살나죠 그냥. 야, 저 법사들, 법사들 저거. 아, 쭉쭉 밀죠? 지금 2웨이브 앞에 오지도 못하고 약간 이제 3웨이브니까 약간 블럭 피해도 주면서 드디어 초월 이펙트를 볼 수가 있어. 여러분, 지금 이게 초월 올리고 처음으로 가는 상태입니다. 네, 저도 안 썼어요 일부러. 자, 보스죠. 네. 진짜 그 배화 초무 그 효과가 블럭 수급한 효과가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블럭이 수급이 팍팍 돼. 네. 무슨 패턴을 뭐 벌써 그런 거 쓰냐 얘야. 어? 자, 쳐다닥 쳐다닥 쳐다닥. 와! 불닭발이다. 자, 붕붕할 때 우리는 버프가 꼭 켜져 있어야 됩니다.
자, 저거. 버프만 켜지고 있다면은 뭐 웬만한 거 다 버티니까. 그리고 방방배하다 보니까 뭐 웬만해서는 배화맨이 쓰러지지 않아. 아, 진짜 좋다. 근데 블럭이 쭉쭉 나온다. 와, 배화 초무 진짜 좋네요. 배화 초무 진짜 좋다. 음표 용공에다가 물방 max를 썼는데도 그때도 좋다고 생각했는데 초월 진짜 좋다. 장난 아니에요 진짜. 블럭이 술술술 나와. 훈제 닭다리 먹고 싶다. 저도요. <laughs> 진짜 좋다. 근데 배화맨이 쓰러지지 않아. 적절하네요 진짜. 자, 이제 문어 패턴 나오니까 그거 한번 다 간 보고 배화 버프 넣어주세요. 네, 진짜 진짜 충격을 할 수도 있네. 벌써 피셔도 됐어. 와. 자, 이제 큰 패턴 나온다는 얘기죠. 저거 쓰면은. 네. 아니 뭐 크로노스 안 써도 뭐 블록 수급이 짝짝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이거 진짜는. 이거는. 그거 한번 맞아볼까? 아니, 정면을 맞아볼까요 그거? 브레스 얼마나 들어올지? 자, 여기서 폭 들어오면은, 자, 들어오고 나서 이제 브레스 들어오죠. 안 달아. <laughs> 안 달아. 와, 진짜 좋다. 안 달아. 붕붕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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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피가 안 달아. 와, 진짜 좋다. 궁수가 이래 빨리 깨는, 궁수가 디오네 빨 안 먹고 이래 빨리 깨는 거 처음 봅니다, 저. 진짜 좋다. 장난 아니네요, 진짜. 처음 써봤어. 이거 올리고 안 썼거든요. 진짜 좋다. 아탈이 좋은 것인가 배아가 둘 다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저는 아탈, 솔직히 저는 히카리는 전장까지 좋았는데 성도부터는 아탈이 훨씬 좋더라고요, 저는. 네. 여하튼 여기까지 했고 베다탈. 이번 요청도 세다. 이번 요청도 세네요. 네. 요거 아이템 완료하고. 와, 진짜 좋다. 근데 막 체감이 확확 돼요. 뭐. 불팁의 초월 문연 용사창에서 영롱하게 빛납니다. <laughs> 영롱하지. 이게 LED라고, LED라고 불러. 자, 이번 때 요청하신 분. 요청하신 분.
자, 다시 베아 나오고. 으아, 이걸 요청하셨네요. 네. 자, 반지는 물방 있는 걸로 갑시다. 물방 있는 걸로. 물방 있는 거. 물방. 요거 껴. 장착. 요래 껴주면은 안전합니다. 요래 달라면 5분 걸렸죠? 베아가 초무가 없을 때 갔을 때는 5분 걸렸습니다. 근데 그때는 베아한테 마방이 없었습니다. 마방 버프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 마방 버프가 있죠. 그러니까 마방이 어디 올라가는 버프가 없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마방 반지를 껴봅시다. 그러니까 더욱더 강화된 마방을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지크는 마방을 주면 딜이거든요. 네. 그때는 뭐 음표가 이 전에 쓰던 무기가 보시면은 네, 이랬습니다. 이랬기 때문에 추가적인 마방 버프가 더 없었어요. 네. 장비에서 땡겨오는. 네. 없었기 때문에 지금은 또 마방이 350 추가돼가지고 지크가 훨씬 더 창이 더 강해졌을 겁니다. 그때가 지금 영상에서 한 5분 좀 걸쳤는데 5분 30초인가? 그 정도 됐던 것 같은데 이래서 여기서 어떻게 되는가 봅시다. 네. 네. 그리고 베아 땜시 잘 안 죽을 것 같은데 했는데 또 그 버프를 해제하기 때문에 순식간에 또 붕붕 들어보니 죽어버리더라고요. 아, 방방이 종업입니까? 왜 안 460이라고요? 50만원 부어보세요. 네. 50만원에 보석 20개 부어보세요. 일단은 공공이든 방방이든 아니 그냥 전 주면은 뭐 솔직히 베아는 기업은 좀 그렇다 생각하는데 그냥 뭐든 주면 쓸 것 같아요 저는. 네. 뭐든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아, 블럭 나오는 거 봐. 네. 그냥 뭐 저는 이거 방방 떴으니까 방방 올린 거 아니겠어요? 그냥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고 올린 거죠 저는. 자, 쿵. 자, 던져! 아우, 저 닭, 밥. 자, 쿵! 자, 휙! 자, 쿵! 데미지가 들어가는 듯 하면서 안 들어갑니다, 또. 네. 자, 휙! 자, 쿵! <laughs> 맙소사. 자, 휙! 자, 쿵! 던져야지! 자, 쿵! 맙소사. <laughs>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자, 오히려 저 수업 추격파도 조금 너무 delay가 좀 긴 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휙! 자, 쿵! 와, 죽창이긴 하다, 죽창이네. 자, 자, 쿵! 자, 쿵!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위험하죠. 오! 금방 요호동 피 48 남았어, 금방. 살짝 봤는데, 어우, 장난 아니다. 2분, 벌써 2분 만에 보스가 왔네요. 네. 그때 5분 걸렸으니까 이번 얼마나 걸린지 봅시다. 주마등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이번엔 아닙니다. 예전 파티가 아닙니다. 맙소사! <laughs> 와, 깎이는 거 봐! 와, 장난 아니다, 진짜. 금방 데미 들어간 거 봤습니까? 와. 순간 점막이 두 개 들어갈 때 확실히 위험합니다. 네. 자, 여기서 위험하죠. 자, 폭 들어오면은 여기서 바로, 네. 야법 들어주시고. 와, 이랬어요? 아깝다. 와, 이래 들으면 3분 안에 깨는 건데? 이래 되면 거의 3분 안에 깨는 건데? 와, 실수만 안 하면은, 네. 와, 진짜 세긴 세다. 이리 세다, 한순간에, 네. 이건 제 실수라 가지고, 와, 그리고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진짜. 그러니까 위험해요, 위험해. 근데 5분 걸렸는데 벌써 3분 지나가지고 벌써 피를 이만큼 깎았다는 거는, 와, 만족합니다. 네. 예능을 했지만은, 하여튼 뭐 성공하는 건 몇 번 시도하면 또 성공할 테니까. 네. 하여튼 나쁘지 않다. 네. 자, 여기까지 하고.